진짜 우지 솔랭에서 짐승이었나요? 아 진짜 대단한 일화가 있다니까? 우지랑 제로랑 듀오를 하는데 어, bottom에 갱을 많이 옴. 어? 갑자기 둘 다 어, 서렌 투표하고 이제 우지는 그냥 샤워하러 가고 영섭이는 정지 먹으니까 그냥 대충 이제 플레이하는 척 좀 하고. 그래 이제 제로가 또 이제 이 친구가 이제 또 이제 우지에 가려져서 모르는데 초 공격적 bottom 서포트입니다. 어느 정도냐면 잔나를 하잖아. 그럼 이제 빨강 이제 큰 거에 에이디 받고 평타로 이제 상대 원딜 대가리 존나 때림. 근데 우지랑 합을 맞추다 보니 어쩔 수 없이 그런 스탠스를 취하게 된 거일 수도? 잉, 이 새끼.
발전을 천년 앞당기는 셈이다.
너무 달아. 내가 팀을 위한 투자를 한다. 여기다 핑와 박아주기. 이런 선택 아무도 못하거든요. 뭐냐 저 핑와? 한번 지우러 가볼까? 아니 잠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탈론은 반칙이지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킨드야 왜 갈 때마다 죽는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약간 나왔다. 모든 라인을 돌아다니면서 데스를 만드는 킨드레드. 내가 가장 싫어하는 넘버원 정글러. 킨드 역시 그 top에 푸시면은 포블도 먹고 타워 얘도 우르곳도 잡을 수 있는데. 잠깐만. 야 우르곳 궁 맞으면 죽는다? 알지?
생명을 다시 만들 것이다.
아 이게 안 걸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도망가지 못한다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
아 이건 무리였나? 제압 한번 먹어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세네. 아 럼블이 센 게 아니고 탈론이 센 거구나. 아 예. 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저게 안 죽네.
하고 있습니다.
어 죽나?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다. 야 맞냐? 킨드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허허.
아, 아깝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
내 최선이었던 것 같은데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허허, 킨드야. 몇 번 연속 죽는 거야 도대체.
우리는 모두 늑
어, 미안해요. 나랑 생각 비슷한 생각을 하셨군요. 어, 잘 먹고 간다. 아니 잠깐만, 얘네 싸움 무조건 질 것 같은데?
영원한
일단 가기는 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론 가나? 뭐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안 닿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거리 감각이 좀 부족하네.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이라도 가볼까?
내게 덤벼든 걸
사이라! 막자! 사이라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궁 써줘요! 난 도망갈래 일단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늑대에게 등을 보이지 마라.
씨발 모르겠다, 간다! 설마 한 방에 죽겠어? 에휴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에, 또 도망가봐. 아니 이게 얼마야 씨. 원피스다. 원피스를 찾았어. 야, 자리가 안 좋은데 별로? 그 럼블궁 나쁘지 않게 뺐는데?
아군이
아 잠깐만.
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?
제압되었습니다.
패배.
에이씨, 우리 정글 킨드레드 아니었어도. 에이씨.
エナジーマスク A のの ために人々がコイン市場に入る。
형 믿고 도지 풀매수했는데 마이너스 오 퍼센트예요. 저 어떡해요. 닥쳐 십년아!
ここのコインお 望みならあげる。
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야.
採掘して投資투자 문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전사의 혼은 꺾이지 않는다.
아니 뭐임.
언제나 전진할 뿐이다.
실화냐? 이 풀 교환 맞냐? 이 안 되는 걸 억지로 하려고 하면 안 된다니까? 이 세 라인 풀이 없는데 어떻게 하지? 나 bottom gank은 가야 되겠다.
퍼스트 블러드.
에반데? 진짜 에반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shit! Oh my god!
적에게
야, 야, 이거 잡아줘야 돼! 에바야, 그 못 잡으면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못 잡으면 그냥, 어? 화가 날 뻔했다. 제발 잡아줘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너무 아쉬운데? 아니, 살짝 일식 아쉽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, 얘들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어떻게 뭐 안 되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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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왜 미세요?
적을
씨, 왜 미세요, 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그걸 왜 미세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복수했어, 라이즈야. 편히 눈 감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억지로 막을라 그래.
제압되었습니다.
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천천히 하면 될지도? 야, 야, 나는 어떡해. <laughs> 아씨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, 얘들아.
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이 짜오신의 엄청난 kiting? 넌 뒤졌다 오늘. 어, 네, 그냥 갈게요. 아, 아이, 어디서 깝쳐. 애니비아가 도지 물린 것 마냥 물렸네요. 나가. 오, 나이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푹!
포탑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톡! 라가 좀 많이 죽긴 했지만 플레이도 많이 만들지 않았나. 아니, 오른, 어? 오른을 어떻게 줘요? 저거는 아무것도 안 받았을 때가 가장 아름다워요. 아니 뭐야, 내가 다 했잖아. 아, 근데 세긴 세다. <laughs> 아니 이거 나오니까 방금 봤음? 그 레오나, 그 단단한 레오나가 푹 찌르고 그냥 들어가니까 녹네 그냥. 근데 왜 명예는 없지? 저 안 나가면 대구는 누가 지켜요?